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하나님 이름, 아버지 되심, 그리고 침묵에 관한 글입니다.
네, 하나님의 여러 이름부터 또 아버지라는 의미, 그리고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침묵까지 이 복잡한 주제들을 당신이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네, 핵심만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까요?
네, 좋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주제들이죠. 자료는 먼저 하나님의 그 여러 이름들, 이걸 소개하면서 시작하는데요. 이게 단순한 호칭 뭐 이런 걸 넘어서 하나님의 성품 또 그분의 행동을 보여주는 창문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이름들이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보니까 크게 뭐 엘 계열, 또 여호와 계열 이렇게 나누던데요. 예를 들면 엘로힘은 전능하신 창조주, 여호와 이레는 미리 준비하시는 분, 뭐 이런 식이죠.
맞습니다.
근데 이 이름들을 아는 게 왜 중요한 건가요?
그렇죠. 여호와 라파 하면 치유하시는 분, 또 여호와 샬롬은 평화를 주시는 분이고요. 이게 뭐랄까 그냥 지식으로만 아는 게 아니라요. 당신이 실제로 기도할 때나 아니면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하나님의 어떤 성품에 의지할 수 있는지 또 어떤 도움을 구할지 좀 더 구체적으로 떠올리게 도와주거든요. 마치 다양한 전문가를 찾아가는 것처럼요. 상황에 맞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게 하는 거죠. 지금 당신의 상황에서는 어떤 이름이 좀 특별히 다가오시나요?
아, 그렇군요. 이름 자체가 신앙생활의 도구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 이게 자료에서는 기독교 신앙의 아주 특별하고 행복한 점이라고 강조하더라고요.
맞아요. 예수님이 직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셨다는 점도 나오고요.
아들을 믿는 이들의 아버지가 되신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도 나오죠.
아,
예전에 유대인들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긴 했어요. 근데 그건 주로 민족 전체의 보호자. 약간 좀 거리감이 있는 그런 개념이었죠. 하지만 예수님이 가르치신 아버지는 훨씬 더 개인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말합니다.
개인적이고 친밀하다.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자료에서는 뭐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고 하던데요.
바로 그 점입니다. 어떤 두려움으로 섬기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사랑과 신뢰, 그리고 이제 거듭남이라고 하는 영적인 생명을 함께 나누는 말 그대로 가족 관계라는 거예요. 이 관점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식, 또 기도하는 태도, 심지어 죄를 고백할 때조차도 두려움보다는 용서와 회복을 기대하게 만드는 아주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아버지시니까요.
아버지와 자녀 관계. 아, 정말 특별한 의미네요. 하지만 현실에서는 어려움이 닥치면 왜 아버지는 아무 말씀 없으실까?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걸까? 이런 의문이 들 때가 참 많잖아요.
그렇죠.
자료에서도 이 문제를 좀 중요하게 다루는 것 같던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어쩌면 신앙인들에게 가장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어요. 자료는 먼저 흔히 하는 오해들, 예를 들어 뭐 하나님이 무관심하다거나 우리를 버리셨다거나 하는 생각은 잘못됐다고 딱 짚어줍니다.
대신 몇 가지 가능한 이유들을 제시하는데요. 첫째는 우리의 선택에는 결과가 따른다는 원리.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이죠. 그리고 둘째는 하나님의 그 크고 깊은 계획은 우리가 다 이해하기 어렵다는 점. 이사야서 55장에도 나오고요.
아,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던데요. 인간의 그 자유의지 문제나 때로는 연단의 과정일 수 있다. 이런 설명도 있었어요.
맞습니다. 우리의 그 자유로운 선택과 책임 문제도 있고요. 때로는 우리를 더 깊은 신앙으로 이끌기 위한 시험이나 연단일 수도 있고, 베드로전서 1장 7절 말씀처럼요. 혹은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일을 드러내시거나 요한복음 9장 3절처럼요. 또는 다른 이를 위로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려는 의도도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죠. 자료가 강조하는 건 이거예요. 왜? 라는 질문에 명확한 답을 당장 찾기 어려울 때조차도 그 침묵처럼 느껴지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법을 배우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와, 정말 깊은 내용들을 다뤘네요. 하나님의 다양한 이름에서 시작해서 아버지 되심의 의미, 그리고 그 침묵의 신비까지.
그렇죠.
오늘 내용이 당신의 신앙 여정에 정말 많은 생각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자료의 마지막 겉면도 참 인상적인데요. 하나님의 침묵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그분의 임재를 의식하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오히려 세상의 소음이 좀 잦아든 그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시편 46편 10절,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이 말씀을 기억하라고 하죠. 그래서 당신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침묵처럼 느껴졌던 시간들을 한번 돌아보실 때요. 그 경험이 오히려 당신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좀 바꿔놓았는지 혹은 무엇을 깨닫게 했는지 잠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